오늘 말씀은 브솔 시내에서 벌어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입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이제 전환점이 된 장소라고 한다면 그게 오늘 말씀에 이제 브솔 시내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전환점이 됐던 장소, 이제 그 장소가 이제 갈릴리 호숫가였던 것처럼 다윗의 인생에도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던 장소가 이제 브솔 시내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브솔 시내는 은혜가 무엇인지 경험하게 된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래 이 브솔 시내는 실망의 장소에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됐던 거예요. 다윗이 아주 다급해진 상황에서 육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시글락에서 한 이십사 킬로미터를 내려와서 드디어 이제 브솔 시내에 오게 됐던 거거든요. 근데 육백 명의 군사 중 삼분의 일이나 되는 이백 명의 군사들이 난 더 이상 못 간다 그러면서 이 다급한 한 명이라도 더 중요한 상황에서 나는 함께 갈 수 없다라는 것을 선언하게 되죠. 그때 아마도 다윗의 마음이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자기들만 생각할 수 있을까, 이런 실망감이 있었겠죠. 뿐만 아니라 육백 명 중에 나머지 사백 명의 사람들도 굉장히 마음에 실망감이 있었을 거예요. 이 다윗과 함께한 육백 명의 군사들은 단순히 군사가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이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이 아둘람 공동체는 다름 아닌 교회였던 거죠. 이 다윗이 함께한 사람들, 이 아둘람의 공동체가 의미하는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백 명이 가장 다급한 상황에서 우리는 못 간다, 자신만 살겠다고 그렇게 나머지 이 이스라엘의 이 다윗의 이 나머지 이 사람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이기적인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됐던 거 아니겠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사백 명의 나머지, 어, 다윗과 함께 광야로 떠났던 사람들도 그 순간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지 모르겠어요. 예. 나중에 아쉬운 소리 한번 하기만 해봐라 말이죠. 너희들에게는 국물도 없다 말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브솔 시내는 그동안 한 몸이 됐던 이 아둘람 공동체가 마음이 이제 나뉘어졌던 그러한 이제 장소 이제 이었던 거죠.
주님의 교회도 이렇게 얼마든지 작은 일로 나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이 어디다라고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도 반드시 아말렉을 따라잡을 거다라고 하셨던 그 말씀, 음성을 따라서 전혀 길을 알 수 없는 광야로 다윗이 사백 명과 함께 급하게 그들을 이끌고 가잖아요. 어찌 보면은 어, 세상이라는 곳이 이렇게 철저히 give and take가 정확한 곳이 이제 세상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 공동체로 살다가 세상에 가면 우리가 그 세상의 어떤 가치관과 논리와 이제 교회와 다른 것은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세상은 철저히 give and take입니다. 그래서 이 어, 세상의 give and take라고 하는 이 원리가 반영된 소위 불교 신앙 중에 하나는 그게 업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자기가 쌓은 공덕만큼 그것이 자기에게 돌아온다. 이제 업보라고 하는 사상은 이게 굉장히 영적인 사상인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한 세속적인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불교는 철저히 속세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 give and take가 기본이고 기초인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예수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격 없는 우리를 자신의 피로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고 이제 사용하시는 거, 그것이 은혜인 거고요. 그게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이 복음의 논리는 철저히 다른 것입니다. 근데 그 놀라운 그 은혜를 이 다윗이 부솔 시내에서 경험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부솔 시내는 우리가 성경을 보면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우리가 딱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디안과의 싸움 전에 기드온의 군사들을 시내가로 몰고 가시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딱 삼백 명만 추리십니다. 우리는 보통 이거를 기드온의 삼백 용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삼백 명 가지고 엄청난 미디안과 싸워 승리한 거. 그런데 실은 이 용사라고 하는 말이, 삼백 용사라고 하는 말이 실은 복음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미디안과 싸움에서 이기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거죠. 기드온의 삼백 용사의 힘으로 그 싸움에서 기드온이 승리한 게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이 하셨던 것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볼 수가 이제 있는 거죠. 이 다윗이 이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경험한 것도 철저한 이러한 하나님이 하신 은혜, 이제 그거를 다윗이 경험하게 된 겁니다. 다윗의 그 사백 용사가 잘 싸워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게 아닙니다. 놀랍게도 다윗은 광야 한복판에서 뜻밖의 아이를 만나고 그 아이가 다윗을 아말렉의 진영까지 인도하잖아요. 가봤더니 아말렉 사람들은 술에 취해가지고 완전히 광란의 밤을 보내고 완전 인사불성이 됐을 때 새벽 시간을 틈타서 다윗은 아말렉을 공격하잖아요. 실은요, 다윗이 사백 명 군사 아니 이백 명을 데리고 갔어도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잘해서 아말렉과 싸운 것이 아닙니다. 아말렉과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죠. 다윗은 브솔 시내에 돌아오게 됐을 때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알아야 우리가 넘어지지 않습니다. 은혜를 알아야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은혜를 알아야 시험에 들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시험에 드는 때는 언제냐면은 실은 어려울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 때, 결정적인 시험에 들 때는 언제냐면은 너무 잘 될 때입니다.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을 때, 너무 인생이 잘 풀릴 때, 사실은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다윗은 엄청난 승리를 거두고 지금 이 브솔 시내로 돌아왔습니다. 실은 우리가 시험에 빠지는 때는 언제냐면은 하나님의 의보다 나의 의가 앞설 때, 다시 말해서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내가 얼마나 고생해가지고 이 제단을 세웠는데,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내가 이 사업을 세웠는데, 내가 얼마나 고생해가지고 자녀를 길렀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의보다 나의 의가 앞설 때, 그때 사실은 내게 엄청난 시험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꼭 나의 의가 앞서면은 시험이라는 복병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승리하고 돌아왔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브솔 시내를 딱 돌아오게 됐을 때, 그때 브솔 시내가에서 발이나 담그고 있었던 이백 명의 군사들이 다윗과 사백 명을 딱 맞이하잖아요. 그때 그 처자식을 만나고 그리고 그 전리품을 함께 나눈다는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마음이 인색해진 그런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저 발이나 담그고 있었던 저 이기적인 놈들, 자기만 생각했던 저러한 이기적인 놈들, 처자식만 주고 전리품은 일 원도 가지게 할 수 없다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우리가 저 아말렉과 어떻게 싸워서 승리했는데, 목숨 걸고 우리가 싸웠는데, 이제 이렇게 저 이백 명의 군사들은 처자식만 주고 돌려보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주장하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이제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가 시험을 빠질 때는 언제냐면은 이런 겁니다. 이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세웠는데, 그런데 헌신도 안 하고 봉사도 안 하는 저들에게 영광을 줄 수 있냐고. 이렇게 나의 의가 하나님의 의보다 앞설 때 교회는 시험에 빠지는 것입니다. 내 인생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의보다 내 의가 앞서게 되면 우리는 엄청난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마음이 인색해져서 처자식만 주고 돌려보내라고, 절대 이 전리품은 일 원도 저들이 가지게 할 수 없다라고 했던 그들, 어찌 보면은 이게 세상 논리입니다. 이게 give and take예요. 아주 이렇게 마음이 인색해진 사람들은 굉장히 공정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말하는 지금 공정의 논리를 가지고 우리가 아말렉과 싸우느라고 얼마나 죽을 고생을 했는데, 그 다시 말하면 공정의 논리로 보면 이 사람들 말이 맞습니다. 철저하게 이 사람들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말이고 그들의 말이 옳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거죠, 이거는. 이렇게까지 얘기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을 우리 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지금 이 아주 마음이 인색해져가지고, 근데 이거는 인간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고생도 하나도 안 하고 저렇게 시냇가에 발만 담그고 있던 놈들 말이죠. 저놈들에게는 정말 일 원도 줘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 사람들의 이 말은 어찌 보면은 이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옳은 말이죠. 아주 공정한 말이고요. 그리고 죽음을 무릅쓰고 사실은 아말렉과 싸우러 간 거잖아요. 물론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 됐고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전리품을 가져오긴 했지만, 그러나 실은 그들은 고통을 무릅쓰고 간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공정의 논리를 가지고 give and take, 저 사람 나한테 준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왜 줘야 되냐고, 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왜 저들이 이 영광을 누려야 되는 거냐고, 고생은 다 우리가 했는데 왜 저 새가족들만 저렇게 챙기시냐고. 근데 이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옳은 말이죠. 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거예요. 세상과 교회는 다른 곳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베드로가 디베랴 바다 한복판에 가가지고 자기 힘으로 그물을 던지죠. 자기 힘으로 하나도 못 낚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봐라. 던졌잖아요. 그랬더니 막 정말 셀 수 없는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낚잖아요. 자기가 한 겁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가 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고생, 밤새 고생했는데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잃어버렸을 때 똑같은 갈릴리 바다인데 그곳이 디베랴가 되는 겁니다. 철저히 세상 논리를, 세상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이 디베랴는 갈릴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도 같습니다. 교회도 세상 논리가 지배하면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은혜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십자가가 교회 한복판에 있고 우리의 가슴속에 있을 때, 그때 교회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이 인색해진 마음에 저들에게 이 분깃은 일 원도 줄여서는 안 된다. 그럴 수 없다고, 그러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그 소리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 다윗이 하는 말을 보세요. 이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이게 네 편 내 편이 아니고 고생한 사람 고생 안 한 사람이 아니고 기존 신자와 새 신자가 아니고 그리고 눈물 뿌려가지고 이 제단을 세운 사람, 그리고 거저먹은 사람이 아니고요. 우리가 이 본당 renovation을 하는데 눈물 뿌려서 헌신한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아니고요. 바로 주님의 교회는 바로 십자가 아래서 형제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우리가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 너희가 이렇게는 할 수 없다. 우리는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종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죠. 여기 중요한 말씀이 뭐예요? 그가 우리에게 주신 거잖아요. 내가 고생해서 땀 흘려 번 돈이 아니고요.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의 물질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세상에 살다 보니까 우리는 세상 논리로 우리는 우리 인생을 세워가는 거예요. 자꾸 본전 생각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나 절대 본전 생각으로는 교회가 세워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솔 시내가 다윗의 인생에서는 전환점이 되는 거예요. 다윗의 공동체, 이 아둘람의 공동체가 진정 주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었던 그 전환점은 바로 이 부솔 시내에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 속에 이 부솔 시내가 진정한 주님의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참 놀랍게도 이 부솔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담긴 이 뜻이 있어요. 부솔은 바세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바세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좋은 소식을 전한다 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 부솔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 거냐면 good news, good news, 바로 복음, 기쁜 소식을 가지고 있는 게 이 부솔 시내인 거죠.
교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good news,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복음, 우리가 어떻게 우리 힘으로 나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나를 구원할 수 없는 우리가 사막이라는, 죽음이라는, 절망이라고 하는 그 인생의 문제 속에 허덕이어 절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이 자기 피로 구원하신 그 은혜, 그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증거하는 것이 다름 아닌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가 이 부설시내와 같은 그런 세상 논리가 지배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흐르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 시작할 때 이 교회를 통해서 생명수 샘물을 얻고 영원히 살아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는 우리 일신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부설 시내라는 경험, 이 경험이 훗날 오늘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가 부설 시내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good news가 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들어가는 자리에 이러한 영적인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들어가는 자리에 생명수 샘물을 사람들이 적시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의 삶이 디베랴 바다가 아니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 세상이 디베랴 바다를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갈릴리를 보게 되는, 그래서 일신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교회도 세상과 똑같아, 돈 없으면은, 또 세상에서 권세 없으면은 이 교회에서도 대접받지 못해, 이제 그것이 아니고 주님의 교회가 진짜 주님의 교회가 되는 그러한 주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치는 진정한 부설 시내가 되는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일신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